렌치는 한 손으로 사용하시든 두 손으로 사용하시든 상관없습니다. 첫 번째, 두 손으로 사용하실 때는 머리 헤드 부분을 제껴주세요. 끼워놓은 상태에서 돌리시면 됩니다. 하지만은 작업을 하시다 보면 바쁘잖아요. 손으로 제끼고 넣고 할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 이 상태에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. 이 머리 부분 있죠. 머리 부분을 살짝 걸어요. 걸고 쫙 당기면은 벌어지죠. 그냥 밀어 넣으면 돼요. 걸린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되고, 빼실 때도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제껴주세요. 제끼면서 빼버리면 돼요. 아주 간단하죠? 네, 매직 렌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매직 렌치의 용도는 사이즈에 상관없어요. 그리고 볼트라든지 파이프 모양에 상관없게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볼트 하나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 공구가 필요하죠. 이런 몽키 같은 경우 열심히 돌려야 돼요. 돌려가지고 맞아떨어졌죠. 그러면 다시 쪼아야 돼요. 하지만은 이 너트를 쪼고 싶은데 가다 보면 걸려버려요. 다시 돌리니까 풀려버려요. 또 어쩔 수 없이 돌리고 다시 넣고 다시 할 수밖에 없죠. 시간도 많이 가지만은 아주 힘들게 돼 있죠. 그 샵 보시면은 스패너라는 게 있어요. 이거는 사이즈마다 한 개 가지고 다 풀 수 없어요. 하나의 사이즈에 맞춰야 돼. 안 맞죠? 그럼 또 맞아 떨어졌죠. 이거 역시도 가면 걸려요. 다시 돌리면 풀려버리고 다시 빼고 다시 넣고 다시 빼고 할 수밖에 없죠. 이 머리 자체가 작기 때문에 안 들어가겠죠. 그럴 때는 반대로 돌리시면은 큰 부분이 나와요. 큰 부분이 나오니까 이 부분 이용하셔가지고 쪼아주면 됩니다. 다만 이거는 쪼는 방법, 풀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? 풀 때는 반대로 끼우시면 돼요. 이렇게 딱 끼워 넣으셔가지고 풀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예. 그리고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 상관없지만은 모양도 상관없다 했습니다. 옆에 보시면 여러 가지 모양들의 풀 것들이 많죠. 그 중에 하나 여기를 봐보세요. 원형이죠. 이거는 렌치를 갖다가 찾아야 되는데 일반 렌치가 아니고 육각 렌치를 찾아야 돼요. 근데 렌치가 없을 경우, 또 가정집에 대부분 렌치가 있고 드라이버가 있고 하지만 소형들밖에 없어요. 근데 소형으로 가능하느냐? 안 되죠. 하지만은 이거는 다 가능해요. 원형이든 또 이 너트가 아주 오래 사용하다 보면 망가지죠. 풀도 쪼도 못할 때 상관없이 다 가능합니다. 일반 파이프는 이 렌치로 <laughs> 사용하는 게 아니고 파이프 렌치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이거는 무게도 무게지만은 이거 열심히 돌려가지고 맞춰가지고 해도 이 파이프의 기스 자체를 내버리고 데미지가 가버려요. 그리고 해도 쉽게 안 돼요, 이게. 되게 어렵죠. 그렇다고 이렇게 무거운 이 파이프 렌치까지 가정집에 사용하고 계신 분 거의 없을 거예요. 근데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애기들 장난감, 자전거부터 상관없어요. 그냥 딱 잡으면은 원형도 그냥 그대로 깍깍 물어줘요. 악어 이빨처럼 아주 단단하게. 큰 파이프, 작은 파이프, 하지만 똑같은 헤드죠. 상관없어요. 예, 자기가 딱 갖다 대면은 알아서 사이즈를 맞춰줍니다. 다만 너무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파이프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반대로 돌려주세요. 그러면 작은 쪽에 나오겠죠. 작은 쪽으로 또 쪼아주시면 돼요. 쪼아주시면 되고, 풀 때는 반대 방향입니다. 반대 방향으로 끼우셔가지고 또 제껴주시면 또 풀려요, 이게. 아셨죠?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간단하게 딱 살짝. 정 안 될 경우 이 상태에서 손으로 제끼셔도 돼요. 하지만은 좀 편하게 빨리빨리 작업하기 위해서는 그럴 시간이 없다 하신 분들은 딱 갖다 대고 살짝 밀어넣으면 걸려요. 그리고 돌리시고 푸실 때도 억지로 안 빼셔도 옆으로 제껴주시면 돼요. 자, 지금까지 매직 렌치를 사용 설명을 시청해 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하지만은 이 설명으로 뭔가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매직소와 매직 렌치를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대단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